나침반 5분 안전교육.
바른 언어를 실천해요. 여러분 정말 반가워요. 우리가 헤어진 지 10년 만이네요. 다들 잘 지냈죠? 이렇게 한자리에 다시 모여줘서 고마워요.
네,
네, 잘 지냈어요.
선생님도 잘 지내셨죠?
<laughs>
오늘 이렇게 모인 여러분을 위해 선생님이 깜짝 영상을 준비했어요. 자, 함께 볼까요?
야, 눈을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야? 맨날 그렇게 덜렁거려서 이름도 덜렁이구나?
아, 남의 이름 가지고 그러지 마.
그래, 그래. 미안, 미안. 그럼 너의 귀여운 별명을 불러주지 뭐. 오, 구리구리 너구리야. 아, 내가 예전에 정말 저렇게 말했었나? 아, 달달한 게 먹고 싶네. 야, 오방정. 매점 가서 빵 좀 사와. 나 슈크림빵 사랑하는 거 알지?
<laughs> 나 돈 없거든. 배고프면 네가 사다 먹어.
이리 돈도 안 갖고 다니냐? 너 거지야? 아우, 이 삐리리. 뭔 말을 해봐. 엄마가 용돈도 안 줬냐? <laughs> 뭐야, 지금 보니 신발도 나키커네. <laughs> 짝퉁이나 신고 다니고. 아우, 창피해.
아, 내가 왜 그랬지?
어이, 오리궁뎅이. 나 보건실에서 좀 쉬다 올 테니까 담탱이한테 말 잘해. 잘못하면 알지?
난 그런 말 잘 못하는데.
아, 이게 어디서 말대꾸야. 아픈 거 안 보여?
소심아, 네 짝 왕까불은 어디 갔니? 얘 또 매점 간 거 아니야? 아니요. 아파서, 아니, 보건실에 누워 있어요.
내가 왜 거짓말을 해야 하지? 아, 괴롭다. 정말 왕까불과 짝인 게 너무 싫다. 싫어. 아, 그랬구나. 그때 난 내가 얼마나 상처 주는 말을 했는지도 모른 채 살았어. 언제부턴가 내가 지나가면 친구들이 외면했던 것도 모두 나의 잘못된 말과 행동 때문이었던 거야. 내가 잘못 살았던 거야. 그땐 장난이라 여기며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내 말에 친구들이 상처를 받고 하나둘 내 곁을 떠나버린 거야. 이제라도 사과하고 싶은데 너무 늦은 거겠지? 하, 정말 후회된다.
가장 늦었을 때가 가장 빠른 법이야. 지금이라도 기회가 있을 때 용기 내어 너의 부끄러운 말과 행동을 사과할 수 있겠니?
과거의 내 모습이 너무 후회되고 미안하단 말조차 하지 못한 나 자신이 정말 부끄러워. 늦었지만 이 말을 꼭 하고 싶어. 정말 미안해, 얘들아.
그때 나도 너의 잘못을 구경만 했어. 그때 내가 안 된다고 아니라고 말했으면 친구들이 덜 상처받았을 거야. 나도 다시 돌아간다면 지켜만 보고 있지 않았을 거야.
그때 내 별명이 듣기 싫었는데 지금은 조금 귀엽게 들리기도 해. 그래도 상대가 기분 나쁜 별명은 부르지 말기로 하자. 너 나와 초등학교 때 친했던 거 기억해? 중학교에 올라와 네가 많이 변해서 놀랐던 게 사실이야. 게다가 네가 우리 가족을 욕하거나 우리 집이 가난하다고 놀렸을 땐 너무 슬프고 충격받았었어. 가까운 사이일수록 지켜야 할 예의가 있고 하지 말아야 하는 말이 있다는 거 잊지 말자.
어? <laughs> 우리 모두 오늘을 계기로 무심코 던진 말이 누군가에게 평생 지워지지 않는 상처로 남는다는 사실을 명심하기로 해요. 입장 바꿔 말하고 부끄럽지 않은 단어로 마음을 전하도록 합시다. 자, 이제 우리 바른 언어 사용으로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서로 이야기해 볼까요?
네.
네.